이 부 열주식 안뜰. 파일론을 넘어가면 독특하게 생긴 기둥이 세워진 열주식 안뜰이 있다. 안뜰의 양쪽에는 사원 뒤와 사원을 둘러친 두터운 벽 내부로 이어지는 문이 있어 벽 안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다. 여기에는 토지를 기부했다는 내용을 기록한 비문이 새겨져 있고, 호루스가 세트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는 극적인 모습의 벽화도 있다. 회랑 옆벽의 부조. 호루스 신은 부인이 있다. 바로 하토르 여신인데, 에드푸 신전에서 이백 킬로미터 정도 북쪽으로 가면 덴데라 신전이 있는데, 그 신전이 하토르를 위한 신전이다. 덴데라 신전에 하토르 여신이 있는데, 그곳에서 일 년에 한 번씩 중요한 종교 의례가 열린다. 신성한 결혼축제라고 하는 종교 의례인데, 그때가 되면 덴데라 신전의 하토르 여신의 신상이 이곳을 방문을 한다. 그래서 호루스와 합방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일정 기간 같이 머물다가 돌아가는 형태의 종교 의례가 벌어지는데, 지금 보고 있는 탑문 뒷면 아래 부분의 부조는 신성한 결혼축제의 장면들을 표현한다. 배를 타고 이동해오는 모습을 그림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 여기 나일강에 끼우는 배가 그려져 있는데, 그 위에 작은 배가 또 있다. 이 배가 신상이 외출할 때 사용하는 일종의 가마이다. 신선한 제가마라고 불리는 이 가마를 배에 실어서 운반해온 거고, 이쪽 부분에서는 머리카락이 없는 분들이 이렇게 무언가를 이고 움직이고 있는데, 이 분들이 신전의 신관들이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고 있는 것이 바로 신성한 배가마이다. 여기 가마가 두 개가 그려져 있다. 호루스와 하토스의 가마인데, 가마니 주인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뱃머리와 꼬리에 걸려있는 장식을 보면 알 수 있다. 이건 호루스가 타고 있는 배가마고, 이건 하토르의 얼굴이 새겨진 장식이 있어서 배의 주인을 알 수 있다. 이 신전의 지성소에서 배가마의 모형을 볼 수 있다. 실제 유물은 아니고 모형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지만 이해에 도움이 된다.
첫 번째 열주실. 열주식 안뜰을 지나면 거대한 기둥들이 겹겹이 서있는 열주실로 연결된다. 입구를 지나 열주실에 들어서면 빛의 조화 덕분에 확실히 느낌이 달라진다. 수백 년에 걸쳐 지어진 사원임에도 불구하고 워낙에 빛의 투사와 각도를 자세히 조절해서 내부에 실제로 들어가면 굉장히 신비로운 분위기를 풍긴다. 주변에 빼곡한 상형 문자들이 신비로움을 더해줘서 영화에서나 보던 고대 이집트의 분위기를 제대로 느낄 수 있다. 열주실 내부 전체의 부조가 새겨져 있는데 신전을 처음 창건할 적에 공양을 드리는 모습도 새겨져 있다. 두 번째 열주실. 첫 번째 열주실을 지나면 상대적으로 작은 열주실이 하나 더 있다. 이 열주실 너머에는 제물을 바치던 방이 있다. 열주실은 천장 부분도 거의 완전하게 남겨져 있다. 채색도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다. 가림벽 뒤쪽으로 이런 시설들이 만들어져 있는데 신전의 파피루스 문서들을 보관하던 문서고였다. 반대편에도 똑같은 모양의 시설이 있는데 신관들의 복식을 보관하던 곳이었다. 이 공간들의 용도에 대한 설명은 공간의 벽면에 쓰여져 있기 때문에 알 수 있었다. 우리나라의 종교시설에도 비슷한 용도의 건물들이 있다. 서원의 예를 들자면 제수를 보관하는 전서청이 있고 문서를 보관하는 장서각 혹은 장판각이 있었다. 이것도 우연인가? 이쪽 벽면에 굉장히 정교한 양각부조가 있다. 신전을 장식할 때 언제나 적용되는 규칙은 아니지만 대체로 광량이 풍부한 곳은 음각을 사용해서 장식을 하는 경우가 많고 광량이 부족한 경우엔 양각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 이것은 가시성과 관련되는데 빛이 많을 때는 음각이 잘 보이고 빛이 없을 때는 양각이 잘 보이기 때문에 그런 형태를 했던 것으로 보인다. 물론 양각 구조를 만드는 게 훨씬 더 많은 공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 열주실만 하더라도 바깥쪽보다는 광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내부는 양각 구조로 꾸몄다. 이 부분은 신전이 지어지는 방식에 대한 내용이 주제로 사용되고 있다. 건축의 방법은 아니고 신전이 어떤 의례를 거쳐가면서 지었는지를 보여주는 내용들인데, 예를 들어 여길 보면 두 명의 사람이 작대기를 들고 서 있는데 거리를 측량하는 모습이다. 여기는 좌측에 있는 인물은 파라오다. 우측에 있는 인물은 사테트라고 하는 여신인데, 사테트의 특징은 일곱 개의 꽃잎이 있는 머리 장식을 하고 있다. 사테트는 토트의 여성형 버전인데, 토트는 수학, 문자, 지식 등을 관장하는 신이다. 판본에 따라 달라지긴 하지만 자주 토트의 딸로 그려지는 여신이다. 여기 보시면 그들 뒤에는 항상 호루스가 서 있다. 왜냐하면 이 신전이 호루스에게 바치는 신전이기 때문에 파라오의 관장하에서 건축 작업을 시작한다라는 의미이다. 이 부분은 신전터를 정화시키는 그런 모습을 그린 장면이다. 여기는 신전을 짓는데 사용할 벽돌들을 봉헌하는 그런 장면이다. 지성소. 두 번째 열주실의 문지방을 넘어가면 마침내 신상이 있던 지성소가 나온다. 지성소는 넥타네보 이 세가 화강암으로 지었고 신전 전체에서 가장 오래된 장소이기도 하다. 성소에는 대략 높이 육십 센티미터 정도의 금박을 입한 목조 호루스 신상이 있었을 가능성이 크다. 아마 사제들이 매일마다 신상을 양유로 씻어내리고 신을 대하듯이 극진히 모셨을 것이다. 지성소 자체는 예배당과 방으로 둘러싸여 북향하는 모습이다. 지성소 주위에는 라신이 태양 방주를 타고 하늘을 항해하는 모습, 누트 여신의 모습 따위를 화려하게 새겨놓았다. 축제 날에 호루스의 동상이 태양빛을 쬐 수 있도록 신전 테라스 밖으로 신상을 꺼내는 모습도 새겨져 있다. 지성소 안에 있는 저 닷집 같은 것을 나오스라고 한다. 네이아스 고대 그리스의 신전 건물에서 신상이 배치되는 방, 즉 내실을 의미한다. 그리스어에서 온 것으로 그 뜻은 배인데 고물자리에 있는 별을 의미하기도 한다. 저 나오스는 신전 자체보다 더 오래된 건물인데 신전은 기원전 삼 세기부터 지어지기 시작했다면 나오스는 기원전 사 세기 이전 신왕국 시대부터 이어져 온 시설을 재활용한 것이다. 나오스 안에 호루스 신상이 모셔졌을 것이고 그 앞에 신상을 이동시키던 신성한 배의 모형이 있다.
معاك كمية تسليح.